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일경제독립TV입니다. 자, 현재 65세 이상 어르신들 가장 뜨거운 화두는 노인 연령을 70세로 상향하자는 분위기일 겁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있는데요. 자, 당장 기초연금 33만원 받는 거를 못 받게 되기 때문에 연간으로는 400만원 정도가 빵꾸가 나게 됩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인데요. 더 충격적인 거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연간 한 1200만원 정도 지원금을 받는데 한국은 400만원입니다. 자, 3분의 1밖에 지원금을 못 받는데, 자, 이마저도 65세 노인 기준이 만약에 70세로 상향이 되면, 자, 5년간은 소득 절벽에 내몰릴 수밖에 없는데요. 자, 매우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자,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잠깐 보여드린 이 표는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벌어지고 있는 노인 연령 70세 상향, 도대체 왜 이런 말이 나오고 과연 가능성이 있는지 확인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대한민국 65세 노인 기준, 현행은 그 1981년 노인복지법에 따라서 법적 노인 연령이 만 65세로 되어 있는데요. 자, 현행 기준대로 지금 기초연금, 지하철 무임승차, 노인 장기요양보험, 이게 이제 65세가 되면은 대표적으로 받게 되는 노인 혜택이죠. 자, 그런데 지금 70세로 올리자는 그 이슈가 생긴 게 기대 수명이 일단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81년 당시만 해도 66.7세가 기대 수명이었는데 2024년 기준으로는 84세까지 올라갔습니다. 무려 17.6세가 증가되다 보니까, 자, 노인 연령을 70세로 올려야 된다, 이런 말이 나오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고령화 속도가 2024년 65세 인구가 20%를 돌파했는데, 자, 5천만 명 중에 20%, 1천만 명이 노인 인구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3번 보시면 나라의 재정 부담, 기초연금 그 지급액만 연간 17조 원이 나가는데요. 자, 이게 2020년 기준이니까 2030년을 예상한다면 무려 50조 원의 기초연금이 빠져나가는데, 자, 이 금액이 적지 않은 금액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4번 보시면은 건강수명이 이제는 70세 수준으로 늘어서 65세 노인 기준은 현실적으로 그 새파랗게 좀 젊은 층에 들어간다. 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잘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요. 자, 노인 연령을 상향하는데 찬성하는 쪽에서는 생산 연령 인구가 69세까지 그 정년 연장 등 이런 게 이제 필요하다. 그리고 기초연금 수급 연령을 70세로 5년 뒤로 늦추면은 연간 약 7조 원 정도가 절감이 되기 때문에 적지 않은 예산을 줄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사회 인식도 이제 65세 이상 노인으로 인식하지 않고 절대 다수의 국민들이 70.5세를 노인 평균 연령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조사가 나왔죠. 그래서 이게 이제 노인 연령 상향에 찬성하는 쪽은 이런 이제 논리를 펴고 있는 거고, 자, 반대 의견에서는 제일 심각한 게 노인 빈곤율, 무려 40.4%, OECD 평균 14.2%의 3배에 해당한다. 자, 노인 10명 중에 4명은 정말 어렵다는 거죠. 자, 그리고 복지 공백이 이제 우려가 되는 겁니다. 65세 잘 받고 있다가 70세로 늘리면 5년 60개월간 복지 공백이 발생하는 거고, 자, 문제는 또 국민연금 등 연금 수급 개시 연령이 65세, 지금 현재 정년이 60세인데 이게 70세로 되면은 여러 가지 불일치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점진적으로 상향하자. 자, 이런 이제 제안이 설득력을 얻어가는데 10년마다 한 살씩 노인 연령을 올리자. 그래서 2100년 가면은 73세에서 74세를 노인 연령으로 하고, 보완책으로 정년을 먼저 65세로 늘리자. 그래야지 이 소득 절벽 여기서 취약계층을 보호할 수 있다. 그리고 고령자 일자리를 확대하자. 이제 이런 대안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그 외국의 사례를 보면은 독일은 연금 수급 연령이 67세, 2029년까지 이제 상향하는 계획이고, 미국은 67세 정년은 폐지가 됐습니다. 자, 일본은 정년 65세까지 연장 또는 계속 고용 제도를 선택하는 방향 이렇게 가고 있죠. 자, 그래서 현재 상황은 정부는 2025년 2월 기획재정부 중장기전략위원회에서 노인연령 상향 사회적인 논의를 공식화했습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예산이 지금 기초연금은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걸 적극적으로 노인연령을 상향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2019년 국민여론조사에서 노인연령 상향에 55.9%가 찬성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갈수록 이 찬성률은 올라갈 것 같고요. 그래서 2025년 기준으로 그 65세 노인 복지 혜택, 기초연금 같은 경우에는 매월 그 33만 4천 원을 받죠. 1인 가구 기준으로 연간으로는 400만 원 정도를 받는데, 자, 이제 이걸 못 받게 되는 겁니다. 노인 연령이 상향이 되면. 그리고 국민연금은 평균적으로 매월 30만 원 정도를 수령하시는데 연간으로는 360만 원. 자, 이것도 노인 연령 상향되면 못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노인 장기요양보험 재가급여가 최대 200만 원 정도 되는데요. 연평균으로 그렇습니다. 근데 이 부분도 못 받게 되면은 이 장기요양 등급 문제가 생기는 거죠. 내 돈을 다 내고 치료를 받아야 되니까요. 자, 그리고 이 4, 5, 6, 7, 8번을 보시면 그 중에서 이제 주거급여가 기초생활수급자 약 180만 원, 그리고 노인 일자리가 월 84만 원 정도 되는데, 자, 이거를 이제 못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통신연금도 평균적으로 한 13만 2천 원 정도 되는데, 자, 이것도 5년간 이제 공백이 생기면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거고, 노인 지하철 무임승차 타다가 70세로 늘리면 이것도 내 돈을 다 내야 되는 겁니다. 참 어려워지죠. 자, 그래서 기초연금만 예를 들어본다면은 2026년부터 만약에 노인 연령이 70세로 상향된다면 당장 1인 가구는 연간 400만 원 정도, 부부 가구는 연간 640만 원 정도가 소득 공백이 생기는 거고, 자, 2030년까지 이렇게 매년 못 받게 될 경우에는 1인 가구는 5년간 약 2천만 원 정도가 그 소득 단절이 되는 거고, 부부 가구는 3,200만 원이 소득이 끊어지는 거기 때문에, 자, 이거 결국 무시할 수 없는 금액입니다. 노인 빈곤율은 더 올라가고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노인 일자리도 문제가 생깁니다. 자, 현재는 공익활동형, 사회서비스형, 시장형 이렇게 나누어서 지금 연간 기준으로는 그 공익활동형은 348만 원, 사회서비스형은 약 910만 원, 그리고 시장형은 약 600만 원 정도를 연간 수입으로 벌었는데, 자, 이게 만 65세에서 70세로 바뀌면 이마저도 못 받게 된다는 거죠. 심각한 일이 벌어지는 거고, 자, 공익활동형은 매월 한 29만 원 정도 되는데 연간으로는 348만 원 정도 수입이 있고요. 사회서비스형은 평균 한 76만 원 정도 매월 예상이 되는데 12개월 받으면 913만 원 정도. 그리고 시장형은 50만 원 정도로 해서 만약에 1년을 받는다면 600만 원 정도가 잘 받고 계시다가, 자, 65세에서 70세로 노인 연령이 상향되면 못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심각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초연금 지급연령 <clears throat> 70세로 노인 연령을 상향할 때 공익활동형과 사회서비스형, 시장형, 노인 일자리를 이렇게 예를 들어서 65세에서 70세로 5년간 못 받는다고 했을 때 공익활동형은 1740만 원, 사회서비스형은 4,500만 원, 시장형은 3천만 원이나 소득 공백이 생겨버리는 겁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고요. 대한민국은 1번 보시면은 노인 빈곤율이 38%인데, 자, 중간에 미국 보시면 22%, 일본도 20%로서 한국보다 매우 낮죠. 그리고 그 프랑스는 4.4%에 불과하고 노르웨이는 노인 빈곤율이 3.8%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런데 노르웨이는 한국처럼 기초연금 연간 지원액이 2,500만 원인데, 자, 이거 그 월로 환산했을 경우에 노르웨이는 매월 216만 원을 받는 반면에 한국은 33만 4천 원 1인 기준으로 기초연금 받으니까, 자, 이렇게 연간 400만 원, 노르웨이는 연간 2,500만 원, 대략 계산해도 5배 이상 격차가 벌어지고, 중간값인 미국만 보더라도 1,296만 원, 미국은 약 한 매월 800달러 정도 받으니까, 자, 이거는 월로 환산하면 108만 원 정도, 한국의 33만 원의 약 3배에 해당하는 매월 금액을 받으니까 정말 대한민국 가야 할 길이 멀다고 느껴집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그나마 기초연금이 어떻게 보면 노인 빈곤율을 완화시키고 노인들한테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는데, 그 2025년 같은 경우에는 1인 기준으로 34만 2천 원이고, 자, 2026년부터는 저소득층에게 소득 하위 50%에게 40만 원을 지급하기로 그 윤석열 대통령 공약을 했었죠. 그런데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어수선한 문제에 직면해 있고, 2027년부터는 전체 수급자의 그 소득 하위 70% 전부 다 싹 다 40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는데, 자, 이게 연간 지급액은 480만 원인데 노인 연령 65세에서 70세로 상향 논란과 맞물려서, 자, 만약에 5년이 더 늘어나게 되면 이마저도 이제 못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데, 이래저래 대한민국 지금 좋게 발전하는 것보다는 안 좋게 발전하는 것 같아서 뒷걸음질을 치는 것 같아서 너무 좀 안타까운데요. 아직 확정된 내용은 아니고 이렇게 논의가 진행이 돼서 최악의 경우에는 65세에서 70세로 5년 소득 공백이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미리 지금부터 좀 대비를 해 놓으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차원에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특별하게 노인 연령이 상향되지 않으면 2026년, 2027년에는 기초연금 1인 기준으로는 40만 원씩 받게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 정도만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